안녕하십니까. 저희 제 4과목 빅데이터 결과와 해석하는 부분에 대해서 강의하게 될 박성택이라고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제 분석 모형 및 평가에 대한 그 개선에 대해서 저희가 살펴보시긴 할 텐데요. 제가 미리 설명드리면 앞부분에서 이제 김진아 교수님께서 파트 3에서 3과목이겠죠. 거기서 기본적으로 설명해 주셨던 그런 내용들이 좀 있을 겁니다. 아마 반복되는 부분들이 여기서는 조금 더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제가 좀 더 약간 기본적인 설명을 좀 드리긴 하겠지만 깊숙이 들어가진 않을 거예요. 왜 앞부분에서 이미 다뤘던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부분들 중심으로 좀 볼 거고요. 특히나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되는 부분들이 어차피 저희가 시험을 대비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빅데이터 분석기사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합격을 하고자 하는 그 목적이기 때문에 합격을 위해서는 필요 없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물론 다 중요하긴 합니다. 중요한 건 다 중요하지만 그중에서 만약에 중요하지 않는 수식 같은 경우는 실제 시험에 나오는 경우들은 많이 없거든요. 뭐 계산하는 문제도 간혹가다 한두 문제 정도 나오고 그림 같은 경우들도 많이 나오는 경우가 좀 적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다른 과목의 이제 국가 자격에 대해서 출제를 하면서 보게 되면 그런 문제들은 거의 요즘 지양을 하게 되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수식 같은 경우는 이제 한글로 입력하다 보면 에러가 나는 경우들도 좀 있고 또 그림 같은 경우도 미스가 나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제가 그냥 있는 부분만 하고 설명만 하고 그냥 그 부분들은 넘어가서 이렇게 강의를 이제 진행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시는 것처럼 이 데이터 분석 모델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데이터 분석을 할 때 어떠한 그런 모델이라고 하는 자체는 어떤 모형을 가지고 우리가 기법을 가지고 쓸 것이냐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이제 앞에 파트 3 또는 3과목에서도 이제 설명을 드렸던 부분들이긴 한데 보통 저희가 이제 가장 많이 쓰는 것 자체가 데이터 분석에서는 일반적으로 통계적 기법을 가장 많이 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통계적인 부분들을 우리가 가장 많이 좀 언급을 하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부분들 이제 확률적인 어떤 그 기법들을 일반적으로 많이 적용을 하고 있다. 그래서 결국은 궁극적인 목적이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됐냐면 어떠한 현상을 추정하거나 예를 들면 추정을 통해서 미래를 예측하는 이런 하나의 검정 기법들 자체가 일반적으로 이제 데이터를 분석하고자 하는 하나의 기법 또는 모델 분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보편적으로 저희가 이제 뒤에서 이제 설명드리기 좀 할 텐데요. 크게 이제 여기서 이제 5가지만 좀 살펴보는데 원래는 이제 통계 기법이 더 많이 있긴 합니다. 그렇지만 여기서는 한 5가지 정도만 살펴보실 텐데 첫 번째는 기술적인 통계 부분이 있고 두 번째는 상관 분석, 그리고 세 번째는 회귀 분석, 그리고 분산 분석, 그리고 주성분 분석이라고 해서 크게 5가지 파트로 이렇게 여기선 지금 이제 설명을 한다고 나와 있는데요. 물론 이 파트는 제가 집필한 부분들은 아닙니다. 그래서 다른 박사님께서 집필하셨던 부분이고 지금 강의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해드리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기술 통계, 뭐 상관 또는 회귀, 분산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은 여러분들이 아마 앞서 그 김진아 교수님께서 강의를 해주셨던 그 부분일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이렇게 약간 중복적인 부분들이 있다라는 부분은 좀 감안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술 통계라고 하는 자체는 아주 간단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평균, 분산, 표준 편차. 저희가 고등학교 때 배웠던 그런 것들이 있죠. 그런 부분들이 바로 이 가장 아주 우리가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기술적인 통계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 분석의 목적으로 수집된 이 데이터를 이 통계적 또는 확률적으로 통해서 정리 요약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보편적인 것은 여기 나오는 평균, 분산, 표준 편차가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 기술 통계 분석을 할 때 중학교 또는 고등학교 때 했던 그 부분들이죠. 이 세 가지가 있고 이외에도 이제 왜도라든지 첨도라든지 또는 빈도라든지 이에 대한 이런 부분들까지도 기술 통계 영역에 포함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결국 계산을 해서 결과를 도출해 내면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냐면 바로 막대 그래프라든지 파이 차트라고 하죠. 파이 그래프라고도 하지만 원 그래프를 얘기하는 겁니다. 원 그래프를 등 이용을 해서 이 데이터에 대한 어떤 전반적인 시각을 보여주는 거겠죠. 그러니까 데이터의 분석적인 것들을 시각적으로 보여줘서 결국 우리처럼 일반적인 사람들이 봤을 때는 어떤 것을 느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렇게 표로 이렇게 막 이렇게 나열돼 있어요. 엑셀 표 장표대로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되면 수치가 막 이렇게 적혀 있어요. 이렇게 그림이 나와 있는 게 좋으세요? 아니면 예를 들면 이렇게 돼서 뭐 이런 뭐 추세나 이런 것들이 나와 있는 것이 좋으세요? 이렇게 수치로 나와 있는 데이터를 요약 정리하는 부분도 중요하긴 하지만 이런 것들을 이렇게 그래프화 시키는 것이 가장 중요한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상관분석입니다. 상관분석은 뭐 앞서도 배우셨던 부분들이긴 한데요. 일반적으로 저희가 이제 correlation이라고 보통 얘기를 많이 합니다. 상관 분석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그래서 두 개 이상의 변수 간에 존재하는 상호 연관성을 측정을 해서 분석하는 방법이 상관 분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인과관계를 보는 건 아니에요. 인과관계를 보는 거는 뒤에서 배우는 회귀 분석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둘 사이에 어떤 관련성이 있는지 없는지를 일반적으로 보는 방법이고 여기는 단순하고 다중이 있습니다. 단순 아주 간단한 거겠죠.